참 예수님, 오늘은 3월 12일 행복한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소원을 말해봐 입니다. 유다인들의 축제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자다라고 불리는 못이 있었다. 그 못에는 주랑이 5채 딸렸는데 그 안에는 눈머니, 다리 저느니, 팔다리가 말라 비틀어진 이 같은 병자들이 많이 누워 있었다. 거기에는 38해나 앓는 사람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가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래 그렇게 지냈다는 것을 아시고는 건강해지고 싶으냐 하고 그에게 물으셨다. 그 병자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물이 출렁거릴 때에 저를 못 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는 동안에 다른 이가 저보다 먼저 내려갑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 사람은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요 들것을 들고 다니는 것은 합당하지 않소 하고 말하였다. 그가 나를 건강하게 해주신 그분께서 나에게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들이 물었다. 당신에게 그것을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요? 그러나 병이 나은 이는 그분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였다. 그곳에 군중이 몰려 있어 예수님께서 몰래 자리를 뜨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성전에서 만나시자 그에게 이르셨다. 자, 너는 건강하게 되었다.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 사람은 물러가서 자기를 건강하게 만들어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유다인들에게 알렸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소녀시대라는 아이돌 여성 그룹이 결성된 지 16년이 되었습니다. 다들 각자의 개성이 있으면서 이쁘고 세심한 각도까지 신경 써서 완벽한 춤과 동선을 만들어내었죠. 많은 대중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한 번씩 뭉치기도 하고 각자의 일을 하면서 성숙한 존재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이 부른 소원을 말해봐 라는 노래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탁 트이게 해주었습니다. 소원이 뭐야? 뭐를 원해? 라는 말을 잘 들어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소원을 말해봐 라는 노래가 흘러나올 때 마치 자신의 귓가에 마법사가 속삭이듯이 말하는 것처럼 느꼈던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소녀시대 공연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소원을 말해봐 라는 한마디에 각자 소리치는 모습을 보면서 내면의 욕구를 해소하게 해주는 돌파구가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병자는 낫기를 원합니다. 오직 한 가지 소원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건강이 중요하다. 무엇보다 건강이다. 라는 말을 나이가 들어갈수록 강조하는 이유는 건강을 잃으면 많은 것이 멈춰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는 단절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도 하라고 하는 것이고 보험을 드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몸의 건강이든 심신의 건강이든 적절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병이 낫기를 원할 때 겸손해집니다. 욕구가 치솟아오르면 교만으로 떼기장을 쓰게 됩니다. 소원을 말할 때 예수님의 마음 그 깊이에 가닿도록 겸손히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생활 속 실천 62일째 날 당신에게 소원을 말해보라 하면 무엇을 말할 것인지 댓글로 남기십시오. 나와 주위에 유익할 수 있는 소원이 주님께 전달되도록 저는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댓글로 달아놓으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